엔켐은 2024년부터 2026년까지 고속성장이 예상됩니다. 2023년 매출이 5천억이었는데 금년에 2조, 내년에는 3.6조, 2026년도에는 5조가 예상됩니다. 주가 역시 성장에 맞춰 re-rating이 예상됩니다. 그럼 2차전지 탑픽 성장주 엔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2차전지 시가총액을 보겠습니다. 일단 양극재 대장인 지주회사인 에코프로가 역사적으로는 40조였고 현재는 17.2조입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BM이 24조, 에코프로 머티가 11.8조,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1.3조, 그리고 최대장주인 LG에너지솔루션이 92.2조입니다. 엔켐은 3.5조입니다. 그래서 적정 시가총액을 보면은 어떤 역사적인 최고가라든지 아니면 현재 어떤 시가총액 그리고 향후의 성장성을 봤을 때 엔켐은 20조 정도 예상됩니다. 그리고 전고체 제자회사 엔켐의 자회사인 TDL이 상장된다고 그러면은 시가총액은 3조 정도 예상됩니다. 엔켐 회상 실정이 주가 추이를 보면은 2025년도에 영업이익이 3,640억, 2026년도에 5,780억, 2027년도에 7,540억을 봤을 때 어떤 PER를 봤을 때 한 50에서 35 정도 준다고 그러면은 시가총액은 2027년 기준으로 했을 때 20조 정도 예상됩니다. 엔켐 투자 주체별 매매량을 보겠습니다. 참고로 5일, 20일, 60일, 120일, 250일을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개인과 외국인이 사고 기관하고 법인은 팔았습니다. 개인의 공격적인 매수가 보입니다. 그리고 250일 기준 했을 때 개인이 4,615억을 샀고 외국인이 321억을 샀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2,953억을 팔았습니다. 법인도 2,006억을 팔았습니다. 대부분이 기관과 법인은 매자니 자금, 즉 전환사채라든지 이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250일 평균 매수가를 보면은 개인은 93,000원, 외국인은 91,700원입니다. 개인이 상당히 스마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월 8일 기준 했을 때 외국인은 6.45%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주식은 1,700만 주 되는데 대주주가 575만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2024년도 전세계 전기차 판매량은 1,790만 대로 20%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각 업체별 북미 시장 전해액을 보겠습니다. 생산 능력을 봤을 때 2026년도에 엔켐은 48만 톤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브레인이 10만 톤, 동아일렉트로닉이 8만 톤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북미 시장 전해액에서는 75만 톤 중에서 엔켐이 48만 톤의 점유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걸 퍼센트로 본다고 그러면은 2026년도에 엔켐은 북미 시장에서 64%의 점유율, 절대적인 점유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표로 나타내면은 그렇게 보입니다. 엔켐이 절대적으로 경제적 해자인 엄청나게 이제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엔켐의 어떤 독자적으로 점유율이 굉장히 높게 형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면 엔켐이 강력한 경제적 해자가 됐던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대적 흐름이죠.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고 시대적 흐름입니다. 즉 이제 전기차의 흐름과 그 다음에 중국에서 탈피하는 탈중국화의 그런 흐름에 따라 가지고 강력한 수혜가 예상됩니다. 대기업이 2차전지 관련 기업이 전해액 제조에 신규 출자하는 기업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돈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독극물이나 유해물, 그 다음에 계열사 내재 어려움, 또 운반이 어렵고 부피가 크고 특수용이라든지 또 특성상 신선도가 중요하고 냉장 보관해야 되고 유통기한도 굉장히 짧습니다. 리스크도 매우 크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이 절대 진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제조회사 근처에 위치해야 되죠. 또 기술력도 있어야 되고 또 원재료 수직 계열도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엔켐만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30년도까지 어떤 공급 계획이 수립돼 가지고 현재 미국에서도 조지아에 50만 평을 확보했는데 80% 정도의 토지가 여유가 있답니다. 더 공장을 지을 수 있죠. 그리고 미국에서 환경영향 평가라든지 인력 확보라든지 수율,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독극물 어떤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진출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면에 양극재 제조의 회사는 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산량도 향후 늘고 있죠. 물론 이제 전기차의 어떤 양이 이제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많은 양이 필요하겠지만은 포스코가 내재하고 있고 또 포스코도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삼성에서도 자체 양극재 시설을 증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G 계열사, 반계열사 양극재를 늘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양극재가 이제 기술도 많이 필요하겠지만은 전체적으로 그 파이를 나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엔켐도 마찬가지로 리스크는 있습니다. 액체 어떤 보다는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가 된다고 그러면은 상당히 이제 리스크가 있겠죠. 전고체 배터리의 본격적인 양성은 2040년도가 돼야 본격적으로 이제 전기차의 어떤 전고체 배터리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단시간에 그 시간은 굉장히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 전해액의 진입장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그 배터리 화재 위험 시 니켈의 어떤 수조원이 배상 위험이 있고 또 신규 전해 기업 1년 이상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입 장벽은 양산 능력을 비교하죠. 그리고 인허가라든지 뭐 여러 가지 환경영향 평가라든지 허가 같은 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특성상 배터리 셀 공장에 위치하기 때문에 대기업이라든지 신규 업체에서 진출하는데 큰 메리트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신규 업체가 거의 없습니다.
경제적 해자죠. 해자라는 거는 성이 있으면은 성을 방어하기 위해서 중세시대 때 어떤 물을 팠죠. 또랑을 파가지고 접근할 수 없도록 했죠. 그래서 해자, 경제적 해자가 있는 기업이 상당히 높은 PER를 받습니다. 엔켐의 예상 매출을 보겠습니다. 보면은 미국 공장이 내년에 17만 톤, 2026년에 35만 톤, 2027년에 50만 톤 했습니다. 그리고 합쳐가지고 72만 톤, 92만 톤, 116만 톤을 계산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회사에서는 2024, 25, 26으로 했는데 공장 건설이라든지 수율이라든지 여러 가지 봤을 때 1년 정도 늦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2025년도에는 3,640억, 2026년도에는 5,780억, 2027년도에는 7,540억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미국 북미에서 생산되는 전액에 대해서는 생산 비용의 10%만큼 AMPC를 어떤 그 생산 비용에 대해 10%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영업이익이 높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영업이익은 이보다 더 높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7년 기준에 했을 때 PER 한 35 정도 된다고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20조 정도 예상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엔켐의 투자 자산을 보겠습니다. 먼저 EDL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리튬염을 생산을 하죠. 지분이 50%인데 새만금에서 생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2027년도에는 시가총액이 6천억 정도 예상됩니다. 그리고 전고체 회사에 투자를 했는데 여기가 상장이 된다고 그러면은 8천억 정도 예상됩니다. 지분이 38.82%입니다. 그리고 중앙첨단소재의 전환사채를 가고 있는데 여기는 보수적으로 1,000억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해외 공장이 많이 이제 건설되고 있죠. 그래서 장부가를 2026년도 말 기준했을 때 2조 정도 잡았습니다. 참고로 작년 9월 30일 기준했을 때 장부가가 2천억입니다. 앞으로 이제 지을 공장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기타 유형자산, 무형자산 해가지고 5천억 해가지고 4조 정도 잡았습니다. 작년 9월 30일 기준했을 때 순자산 가치는 3,357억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고 그러면 4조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이제 그 투자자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순자산 가치는 4조 정도 보고 EDL, TDL, 중앙첨단소재, 이제 법인 투자의 그런 가치하고 그다음 해외 공장, 유무형 자산 했을 때 4조 정도 예상됩니다. 그리고 아까 수익 가치로는 2027년 기준 했을 때 20조 정도 말씀드렸고, 성장 가치는 강력한 경제적 해자의 어떤 그거하고 탈중국화, 전기차의 흐름, 그리고 2035년대 전 세계 전기차 전환이 반 정도 된다고 봤을 때 30조 정도 봤을 때 그 전체적으로 순자산 가치, 수익 가치, 성장 가치를 감안한다고 그러면은 20조 정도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IRA법에 의해 가지고 보조금을 줍니다. 그래서 배터리 부품에서 전해액이 포함이 돼가지고 2024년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핵심 관문인 리튬이온과 첨가제는 2025년부터 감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부터 이제 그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세액공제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이제 그 2차전지 상승할 때 오르지 못했는데 엔켐이 이제 굉장히 이제 작년 겨울부터 굉장히 오르고 있습니다. AMPC는 전체적으로 다 주는 게 아니고 원재료 비용을 뺀 순수하게 이제 가공비, 가공 생산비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10% 줍니다. 그래서 AMPC가 만약에 매출이 20억이라고 그러면은 거기에서 40% 정도가 순수 가공 생산비라고 그러면 40% 곱하고 곱하기 10%를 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자체 영업이익에다가 AMPC까지 섞인다고 그러면은 엔켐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15% 이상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북미 지역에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중국이라든지 기타 유럽, 한국, 동남아 이쪽 다 보탠다고 그러면은 영업이익은 12% 정도, 13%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엔켐은 전 세계 globalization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 세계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조지아, 테네시, 폴란드, 브로츠와프, 헝가리 코마롬, 중국의 조장, 장강, 후저우, 중국 공장에서도 이제 그 배터리 셀 공장에 가깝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많은 전해액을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천안, 제천, 군산, 리튬 공장이 있죠. 이런 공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투자할 게 많죠. 생산이 된다 그러면 매출은 수조 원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생산 능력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6년도에는 110만 톤의 어떤 전해액이 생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그 50% 정도 만약에 가동이 된다고 그러면은 매출이 굉장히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엔켐 폴란드 공장을 보고 계십니다. 엔켐 미국 공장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엔켐의 중국의 장수성 장강 공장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서 이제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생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천 공장을 보고 계십니다. 천안 공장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기대가 되는 EDL 새만금 국가산업단지에 6,005억을 투자해서 리튬 공장을 건설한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현재 착공이 됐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된다 그러면 영업이익이 굉장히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거의 이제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는데 자체 수입 어떤 그 양산이 된다 그러면은 5만 톤 양산이 된다 그러면 상당히 이제 영업이익도 올라가고 안정적으로 이제 그 전해액을 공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배터리 생태계 구성들을 보겠습니다. 광산 채굴 있으면은 이제 그 가지고 전구체를 만들고 여기서 이제 배터리 소재를 이제 제조를 하죠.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분리막이 있는데 양극재는 작년에 많은 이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양극재 회사들이 많이 올랐죠. 에코프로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올해는 이제 양극재보다는 이제 전해액 쪽에 IRA라든지 AMPC 혜택을 받아가지고 전해액이 독점의 어떤 경제적 회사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엔켐이. 그래서 현재 그 2035년도 된다고 그러면은 일부 국가는 내연차 판매를 중지하죠. 그리고 전 세계 자동차 판매량의 절반을 전기차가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50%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에도 급격하게 이제 전기차 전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어떤 그런 성장에 엔켐이 날개를 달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요 국가 내연기관차 판매 그 실점도 2030년, 2035년 되면은 거의 이제 내연차가 판매되지 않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엔켐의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작년 봄 여름에 2차전지가 이제 불을 뽑을 때 엔켐은 주가가 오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IRA법에 의해 가지고 AMP 수혜를 입고 또 중국 거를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보조금을 받으려면 그렇기 때문에 필수 어떤 그 소재 어떤 배터리 셀을 만드는데 필요한 전해액을 생산하는 엔켐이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은 평행이론에 해가지고 어떤 양극재 주식도 올랐기 때문에 그 이상 전해액 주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수 매도 추천 아니면 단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